이번 문제는요, 2017년 3월 22번 문제 되겠습니다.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얘들아, introducing recovery. 여러분, recovery가 여기서 핵심 단어예요. 자, 얘가 뭐냐면 회복이에요. In all aspects of my life. 나의 삶의 모든 면에서 회복을 도입하는 것, 즉 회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바꿉니다. 나의 전체적인 경험을 바꿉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삶의 전반의 회복은 필요했다. 근데 그게 나의 삶을 바꿨다가 되는 거겠죠? 자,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회복이라는 게 어떤 걸 얘기하냐면요. 4시간 혹은 5시간의 intensive, 굉장히 강렬한 시간이라는 거는 열심히 뭔가 집중을 한다라는 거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아, 여기에 half and a half라고 나와, hour and a half가 나왔네요. 1시간 반이네. 그럼 여러분, 이건 뭐냐면요. 1시간 30분. 4번에서 5번에 걸친 1시간 반의 그런 시간들 속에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들아, 그 속에서요. 각각은 이 각각의 시간이 근데 어떻게 해요? 따라와지는 겁니다. 적어도 15분. 뭐에? 회복 시간이 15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딱 우리 학교 수업이랑 똑같잖아요. 학교 수업이 되게 40분, 45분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15분을 쉬는 거. 그게 recovery라는 시간입니다. 그거 우리 한 5번, 6번 하면은 학교 5, 6교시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 시간들 속에서 나는 뭐 하게 되는 거예요? Get just about as much done as 라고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전에 했던 것만큼의 많은 일을 한대요. 자, 근데 내가 이전에 얼만큼 일했냐면 12시간 장기간에 걸친 하루 속에서 일했던 거. 그럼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12시간 동안 쉬지 않고 일했던 일의 양과 내가 4번에서 5번, 1시간 반씩 하면서 15분씩 쉬었던 그 recovery 했던 시간, 그때의 이 일의 양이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recovery라는 시간이 지금 여기서 중요하게 이 글쓴이 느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 보니까 taking one full day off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묶어볼게요. 자, 여기는 taking 동명사 주어고 makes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매주 one day 하루를 여러분 꽉 차게 off 쉬는 거. 그 쉬는 것을 갖는 게 만들어요. 내가 더 생산적으로 만든대요. 전반적으로 뭐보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보다. 회복의 시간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자, 우리 조금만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계속 그런 말을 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보도록 할까요? 나는 시간을 보내요. 더 많은 시간을. 나의 가족과도 보내고 친구들과도 보내고요.
그리고 내가 그럴 때 나는 더 어떻게 해요? Present. 내가 더 어떻게 현재의 가치가 있다. So there is no magic here. 여기에는요, 마법이 없어요. 어떤 마법입니까? I'm simply, 나는 그냥 단순히 pay attention to가 집중하다잖아요. 나는 더 잘 집중하는 게 전부예요. 뭐에? 내 인간의 욕구예요. 그럼 나의 인간적인 욕구는 뭐를 필요로 하는 겁니까? 내내 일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휴식이 필요하다. 난 그 휴식을 취함으로써 인생이 조금 더 달라졌다. 이런 내용을 하고 있겠죠. 그럼 여러분, 여기서 그 내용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단 endurance가 인내예요. 인내로부터 생산이 얻는데, 자, 생산력은 인내로부터 오는 거다? 아, 참으라는 얘기 안 나왔죠. 1번 아니고요. 자, 주래요. 너의 몸과 마음에 시간을 주는데 어떤 시간? 일할 시간? 휴식을 취할 시간. 얘가 recovery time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 몇 번? 2번이 되는 거고요. 자, 3번 같은 경우에는요. 위험해요. 뭐가 위험해? 자, 운동에 중독하라는 거. 운동에 중독된 얘기 전혀 안 나왔고요. 우리가 읽었던 바로는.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긍정적인 감정. 그죠? 긍정적인 감정을 활성화시킨대요. 뭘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런 얘기 하지 않았죠? 자, recovery와 관련된 내용이 돼야 되겠고. 그리고 여러분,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쓰라는 얘기 안 했죠? 오히려 recovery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글쓴이가 얘기했던 거에 반대가 되겠네요. 정답은 2번입니다.